짜잔!
오, 오늘 무슨 좋은 날인가요?
이게 다 뭐야?
자기야, 생일 축하해.
언니 생일 축하해.
정말 고마워. 네 남자친구가 다 준비한 거야. 일곱 살 연하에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 남친 둬서 좋겠다.
미주 씨는 요즘 연하의 남자친구 덕분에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잠시 후 남자 화장실 앞을 지키고 서 있는 미주 씨의 사촌 동생 희진 씨. 아, 선태 씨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대체 무슨 일이죠?
서재, 왜 이래?
형부, 우리 언니 진짜 사랑하는 거 맞죠?
어? 당연하지.
그럼 언니 어디가 좋은데요?
다 좋아하지.
음, 그래요?
아, 처제도 참. 미주 심심하겠다.
화장실까지 따라와서 이런 질문을 던지다니 희진 씨는 대체 선태 씨의 어떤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걸까요? 잠시 후 집으로 돌아온 미주 씨 커플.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하고 오 개월 전부터 동거 중입니다.
어, 자, 자기야. 저 오늘 밤은 나랑 같이 있어주면 안 돼?
이러지 마. 나도 힘들어.
그래도 오늘은 내 생일인데. 손만 잡고 잘게.
안 돼. 다 자기를 위해서 그러는 거 알지? 사랑해.
어, 어, 이거 무슨 상황이죠? 두 사람 동거까지 하면서 지금 각방을 쓰고 있는 겁니까? 동거는 되고 동침은 안 되는 수상한 커플. 이들의 기막힌 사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다음 날 아침. 선태 씨가 일어나자마자 웬 노트를 들고 미주 씨의 방으로 향하는데요. 어랍쇼, 줄자까지 챙겼습니다.
자기야, 일어났어?
어, 들어와.
잘 잤어?
응, 어.
앉아봐. 오늘은 발목부터 재볼까?
참 희한합니다. 무슨 일인지 아침 대바람부터 여자친구의 발목 둘레를 재더니 노트에 꼼꼼하게 적어놓는 선태 씨. 아니, 하루 이틀 일이 아닌 모양인데요.
어제 과식했는데 그래도 늘어나진 않았네. 다행이다.
어랍쇼, 손목 둘레도 재는 겁니까? 동거를 시작하면서부터 선태 씨는 매일 아침 미주 씨의 손목, 발목 둘레를 체크하고 있다는데요.
손목은 어제보다 영 점 삼 밀리미터 늘어났잖아. 안 되겠어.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채소 위주로 먹자. 씻고 나와.
미주 씨의 몸에 일어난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선태 씨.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요? 잠시 후 미주 씨가 운영하는 가게. 수년 전 부모님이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시면서 미주 씨에게 물려준 레스토랑인데요. 형제가 없이 외롭게 자란 미주 씨에게 가장 힘이 되는 사람은 사촌 여동생 희진 씨입니다.
일찍 나왔네?
아, 참. 언니, 어제 형부한테 말했어?
어, 아, 그거 아직 못했어.
아, 빨리 혼인신고부터 해야 한다니까. 아, 왜 자꾸 미루는 건데? 내가 형부한테 말할까?
아, 아니야. 내가 해. 오늘은 꼭 할게.
정말이지. 약속했다.
알았어.
결혼식도 올리지 않고 동거 중인 사람한테 혼인 신고부터 하라니 이들에겐 뭔가 말 못할 속사정이 있는 듯합니다. 그날 밤 잔뜩 긴장한 표정의 선태 씨.
무슨 일 있어?
내 입장 뻔히 알면서 혼인신고 언제까지 미룰 거야?
아, 미안해. 내가 요즘 회사도 바빴고, 아, 나도 사정이 있잖아.
당신도 부담스럽겠지. 여기서 그만둬도 나 당신 원망 안 할게. 하기 싫으면 하지 마.
무슨 소리야? 나 그런 치사한 놈 아니야. 내일 당장 하자.
다음 날 결국 선태 씨는 혼인신고서를 들고 구청을 찾았는데요.
어떡하지? 방법 이거밖에 없는 건가?
선태 씨는 대체 뭘 고민하는 걸까요? 보름 후 무슨 일인지 미주 씨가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고 거실을 살핍니다. 거실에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고 슬그머니 방을 나서더니 아니, 화장실에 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때 인기척을 듣고 방에서 나온 선태 씨가 곧바로 화장실로 향하는데요.
자기야.
어, 깜짝이야.
볼일 다 보고 물 내리지 말고 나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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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았어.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린가요? 볼일을 보고 물을 내리지 말라니 사람 민망하게 뭐 이런 해괴한 요구를 다 한답니까?
창피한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부부 사이에 뭐가? 나가 있어.
아, 아.
어허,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그렇죠. 미주 씨 정말 난감하겠습니다. 그런데 선태 씨는 미주 씨의 소변을 확인하더니 사진까지 찍습니다. 좀처럼 이해가 되질 않는 상황인데요.
그만해. 내 상태는 내가 체크할게.
아, 무슨 소리야. 같이 챙겨야지. 내가 당신이랑 왜 결혼했는데. 까딱하면 다 소용없어지는 거 몰라?
아, 미안.
아, 두 사람 정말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들에겐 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이야기는 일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휴일마다 요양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미주 씨는 바로 이곳에서 선태 씨를 처음 만났는데요.
강선태입니다. 우리 친하게 지내요.
서로에게 호감을 느낀 두 사람은 빠른 속도로 가까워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선태 씨가 먼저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미안해. 나 너랑 사귈 수 없어.
누나도 나 좋아한 거 아니었어? 왜 그러는데?
사실 나 건강이 많이 좋지 않아. 신장 이식을 받아야 되는데 가족도 기증자도 없어서 많이 힘든 상태거든. 나 얼마 못 살 것 같아.
뭐? 그럼 내가 누나 가족이 되면 되겠네. 그럼 내가 누나 신장 이식해줄 수 있는 거잖아.
건강이 좋지 않은 미주 씨에게 신장 기증까지 약속하며 프로포즈를 한 선태 씨. 그렇게 두 사람은 미주 씨의 집에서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작은 방, 그리고 안방은 저쪽에 있는데.
여기가 작은 방이라고?
어?
난 그럼 여길 쓰는 게 좋겠다.
방을 따로 쓰게?
누나 건강도 안 좋은데 신장 이식하기 전까진 조심해야지. 누나 지켜주고 싶은 내 마음 알지?
어, 그래.
씨와 씨는 결혼을 약속한 후 곧바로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특이하게도 두 사람은 동거를 하면서도 각방 생활을 유지해 왔습니다. 씨는 씨에게 신장 이식을 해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씨의 건강을 수시로 체크하고 관리해 왔는데요. 그렇게 무사히 신장 이식 수술을 받는 것으로 기대하고 있던 씨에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 병원 간 날이지? 같이 가서 나도 검사 받을게. 나 이제 자격 되는 거잖아.
고마워.
아, 왜 울고 그래?
미주 씨는 어려운 결정을 해준 선태 씨가 한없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바로 그때
누구지? 누구세요? 엄마!
비켜 이놈아. 도대체 어떤 야? 어? 누구야? 너야? 네가 지금 우리 아들 데려가 여기서 지금 살고 있는 거야? 어?
아, 엄마, 왜 이래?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당장에 짐 싸!
아,
아, 안녕하세요.
야, 안녕? 안녕? 아, 야, 네가 네가 우리 귀한 집 아들 데려다가 지금 여기서 뭐 하자는 거야?
아, 엄마, 하지 마!
어?
아, 엄마 그만해!
아들이 신장을 기증한다는 말에 선태 씨의 어머니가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야, 너 내가 내가 야, 내 눈에 저기 들어가도 절대로 안 돼! 아, 좀 나와!
아, 엄마, 알았어요. 나가서 얘기해.
아유, 좀 나와봐 이놈아. 너 우리 귀한 집 아들 신세 망치지 말고 죽을라면 너 혼자 곱게 죽어.
아, 엄마, 그만해! 아, 빨리 나와!
아, 아무래도 신장 이식을 받으려면 선태 씨 어머니를 설득하는 일이 먼저일 듯합니다. 과연 미주 씨는 무사히 수술을 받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